예, 어, 이제 팔 개월 앞으로 어, 지방선거가 다가왔습니다. 그 쉽지 않은 지방선거를 준비하는 지방선거 어, 선거 총괄기획단의 나경원 어, 위원장님께서 어, 위원장을 맡아주셔서 감사하고, 김성원 또 부위원장님을 맡아주셔서 김성원 의원 감사드리고, 오늘 보니까 우리 당의 원내와 원외를 통틀어서 당내의 어, 전략가라고 해야 될까요? 당내 브레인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인 것 같습니다. 마음이 든든합니다. 어, 그동안 이재명 정권이 들어서서 입법부의 전횡을 넘어서 행정부까지 장악을 하고, 이제는 어, 사법부마저 거의 붕괴시키려고 하는 어, 시도를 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어, 우리가 어, 다시 한번 힘을 모아서 지방선거에서는 충분히 이길 수 있고 또 반드시 이겨야만 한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국민의 신뢰를 다시 얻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우리 스스로 어, 좌절감과 패배의식을 떨쳐버려야 된다. 어, 자신감을 가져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다만 자신감을 가지되 그것이 좀 오만하게 국민들에게 비춰지지 않도록 오만함은 버리고 겸허하게 어, 국민들의 곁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재명 정권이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정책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국민들께는 굉장히 큰 실망감을 지금 안겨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상황이 문재인 정권 때 정권 들어서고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 할 때보다 지금이 상황이 그렇게 나쁜 것은 아니지 않느냐 이런 분석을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 특히나 이재명 정권이 들어서서 지난 백삼십 일 동안 대한민국의 중요한 그 기관 시스템이라고 해야 할까요? 중요한 그 시스템들을 하나하나 지금 허물어뜨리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문재인 정권 때 치렀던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보다는 이번에 우리가 조금만 힘을 모으면 어, 충분히 이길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입법 독재를 바로잡고 이재명 정권이 독재로 가는 길을 막을 수 있도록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어, 지방선거 어, 총괄기획단 어, 위원님들께서 먼저 스스로 앞장서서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전체적으로 우리가 전략을 잘 세워야 되면 물론이고, 그것도 전략은 맞춤형으로 해서 지역별로 어, 또 세대별로 어, 맞춤형 전략을 잘 만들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어, 다시 한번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이길 수 있다라고는 확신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낮은 자세로 국민 곁에 다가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더욱 고맙겠습니다. 지도부에서도 여러분들과 함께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나경원 위원.